사주기초풀이 재물복이 없는 재다신약. 재다신약. 사주팔자에 재가 너무 많아서 일간이 신약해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재물복이 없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이런 사람들이 사업을 한다, 동업을 한다, 투자를 한다 등으로 패가망신을 하고 맙니다. 사주팔자에 재가 많다는 것은 재물이 사방으로 흩어지는 격으로 손재가 심하고 주머니가 찢어진 형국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지키지 못하고 줄줄 새곤 합니다. 그래서 이런 팔자는 한 달에 한 번 꼬박꼬박 받는 월급을 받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차곡차곡 저축을 하는 생활이 바람직합니다. 사주팔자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곤명, 신축년, 정유월, 갑진일, 무진시. 일간이 갑목입니다. 일간 갑목에게 재는 흙입니다. 시간 무토, 시지 진토, 일지 진토, 그리고 연지 축토. 흙이 너무 많지요? 즉, 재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재물이 줄줄 새어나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재다신약 사주인 것입니다. 사주기초풀이 재물복이 없는 재다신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